자, 보자. 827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O에서 지름 AB의, 얘들아, 요거 지름. 얘들아, 원하고 지름이 딱 등장했어요. 그치? 그럼 일단 뭐가 떠올라야 돼? 피타고라스, 그치? 직각삼각형 떠올라야 돼요. 근데 지금 A하고 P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사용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거의 90% 이상 다 활용하게 돼 있어요. 이거 연결해야 돼, 이렇게. 알겠니? 알겠니? 여기 이제 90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AB의 연장선, 지름의 연장선 위에 OB의 길이와 OB, 요거 반지름? 요 반지름 1, 1, 1이 되도록 요거 1이고 여기도 지금 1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C를 잡아요. 그래서 C를 지나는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이 점을 P라고 하는데 AOP가 알파야. AOP가 알파. 그 다음에 BOQ. BOQ가 어디냐? BOQ. 야, 여기 베타일 때 다음 중 CP 길이를 나타내봐라. 그래서 CP. 여기야. 이제. 이렇게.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방법이 뭘까? 지금 CP 길이를 만들려면, 응? CP 길이를 만들려면, 일단은 지금 필요한 게 여기 지금 이 삼각형 이렇게 관찰해 보잖아요. 여기 길이가 지금 하나 나왔어요. 그치? 그러면 여기 길이하고 마주보고 있는 각은 여기야, 여기. 그치? 여기가 각이야. 그럼 이거하고 얘하고 한 세트고, 이 길이하고 PC 길이하고 요게 각의 크기하고 지금 또 한 세트 맞지? 이해돼? 맞아요? 그러면 사인 법칙 가지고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면 이 각도분의 1은 이 각도분의 CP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각을 보는데 얘들아, 여기 각도가 얼마야? 여기 각도가? 이게? 이게 알파의 딱 절반이죠. 왜? 여기 지금 중심각이고 이 호에서 그은 이게 원주각이잖아. 그치? 그럼 중심각의 딱 절반이니까 요 각은 2분의 알파야. 2분의 알파. 그러면 이쪽이 2분의 알파면 요 반대쪽 각은 알겠다. 그치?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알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또 물어보자. 얘들아, 여긴 얼마인 줄 알아? 몰라? 여기는?
알아 몰라? 응? 아니 내가 그려줬잖아. 이게 베타잖아요. 이게 중심각 아니냐? 요 같은 호에서 그은 또 무슨 각이야 이게? 원주각이잖아. 야, 지금 이 노란색 선 안 그었으면 잘 안 보여 이게. 근데 지금 지름 나왔고 원이었으니까 얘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봐야 되는 거야 당연히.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게 베타면 얘는 뭐예요? 2분의 베타야 또 이렇게. 그럼 끝났네. 그치? 맞아? 각도 나왔고 마주보고 있는 거 PC 구하는 거고 2분의 베타 나왔고 여기 1이니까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맞아? 그럼 불러봐 얘들아. 사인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알파 분의 뭐가? CP지, CP. 그치? PC? 그게 뭐 분의 뭐야? 사인 2분의 베타 분의 얼마? 그렇지, 1 이렇게. 그래서 결국 CP 길이는 올리면 되겠다. 자, CP는 얘들아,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얘들아, 이거 바꿀 때 어떻게 하죠? 사인은 파이만큼 가면 이거는 부호가 반대니까 요거 뭐라고 바뀌면 돼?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2분의 알파 이건데 사인은 우함수야 기함수야? 기함수. 그러면 이 마이너스 밖으로 빼면서 이걸 마이너스 빼면서 앞에다 뭘 붙이면 돼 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그럼 요거 마이너스 없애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럼 요건 사인 2분의 알파가 이리로 올라가요. 그래서 CP의 값은 사인 2분의 베타분의 <clears throat> 얘는 사인 2분의 알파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그래서 요게 답이에요. 2번이 답이죠. 2번. 그치? 자, 옆에다 적어놔. 이거는 진짜 기본이다, 기본. 응? 원하고 지름이 같이 나옵니다 라고 하면 얘는 직각삼각형을 생각해야 돼요. 피타고라스. 그래서 연결해놓고 보는 거야. 연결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해서 관점을 찾아본다. 자, 828번.
자, 얘들아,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1인 정사면체의 한 꼭지점에서 밑면 BCD에다가 수선의 발을 H로 내렸대요. 얘들아, 그러면 이게 정사면체의 높이지. 맞아? 정사면체의 높이야. 한 변의 길이는 지금 1이라 그랬어요. 1. 자, 근데 각 BAH와 자, 여기네, 여기. 자, 요 각과 그 다음에 각 CAH가 요 각의 크기가 지금 서로 똑같대요. H에서 <clears throat> 모서리 AB에 H에서 모서리 AB에다가 수선의 발을 P로 이렇게 내린 거야. 그리고 모서리 AC 위에다가 이렇게 적당히 하나 잡았어. 이건 지금 수직은 아닌가 봐요. 얘는 수선의 발을 내렸고 AC 모서리 위에다가 적당한 Q를 하나 잡았는데 그 Q의 위치가 AP 거리와, 자, 요 거리와 그 다음에 CQ 길이가, 요 길이가 서로 같아지게 잡은 거야. 요거랑, 그러니까 수선의 발 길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수선의 발 길이랑 똑같은 요만큼의 길이를 여기서부터 재서 Q를 잡은 거야. 그래서 이걸 연결했대. 그때 원하는 게 QH 길이. 아, 요거를 구하라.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너희들 그 중3 때 배웠던 정사면체의 높이 공식 알아요? 높이 공식? 응? 정사면체의 높이 나왔고 그 다음에 부피 이런 거 나오지 않았냐? 응? 한 변의 길이가 A야. 이거 한번 적어봐라, 이거. 너희가 입체도형을 만날 일이 거의 없어요. 수학 공부하면서. 중3 때하고 어? 그 다음에 기하 배우는 친구들. 그때 말고는 입체도형을 다룰 시기가 거의 없어. 그래서 입체만 나오면 힘들어. 응? 자, 한 변이 A야. 자, 정사면체야. 정사면체.
높이 공식이 어떻게 되냐? 높이가 3분의 루트 6 A. 이게 정사면체 높이에요. 3분의 루트 6 A. 그래서 3분의 루트 6 A. 그리고 부피는 노란색으로 썼으니까 그냥 마저 쓰자. 이렇게. 자, 부피는 나왔으니까 그냥 정리를 해봐. 12분의 루트 2 A의 세제곱. 자, 이게 부피예요. 이유는 뭐냐면, 자, 정사면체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수선의 발을 내릴 거거든. 얘들아, 수선의 발을 내리는데 이 수선의 발 위치가 이 삼각형 밑면에 어디에 떨어지는 거니? 무게중심에 떨어지는 거예요. 항상 무게중심이야. 근데 이게 지금 정삼각형일 테니까 얘는 무게중심과 내심, 외심이 다 똑같아요. 그치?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무게중심이야. 그럼 무게중심이니까 당연히 이 중점하고 이 무게중심을 연장하면, 이렇게 연장하면 여기 중점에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무게중심이라는 거는 세 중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이 꼭지점과 여기 중점을 연결한 요 라인 위에 한 점이 무게중심으로 지금 잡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몇 대 몇이야, 비율이? 2대 1 비율이야, 그치? 맞아? 그럼 내가 한 변의 길이 얼마로 잡았어? 이거를? A로 잡았으니까 얘들아, 요 밑면적에서도 한 변이 A예요. 그럼 이 길이 요거랑 요거랑 합한 게 지금 2분의 루트 3A냐? 정삼각형의 높이? 맞아, 안 맞아? 그쵸? 그러면 이게 2분의 루트 3A니까 2분의 루트 3A에다가 얘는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2인 거야. 3분의 2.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야? 3분의 루트 3A인 거야. 그럼 여기 지금 빗변이 1이잖아. 여기. 어디 갔냐? 여기 얼마야? 여기가 요거였지? 요거 빗변이 1이었어요. 여기 지금 수직이야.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하면 이게 3분의 루트 3A니까 제곱하면 9분의 3A야. 그럼 얘는 제곱한 게 9분의 6A가 돼야 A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9분의 6A 제곱을 루트 씌운 게 이거야. 3분의 루트 6A. 이렇게 공식이 된 거야. 알겠어? 그럼 부피는 뭐냐? 부피는 이게 삼각뿔이에요. 뿔. 그러니까 뿔이니까 부피가 구할 때 어떻게 해? 3분의 1 곱하기 밑면적. 이게 정삼각형 넓이니까 4분의 루트 3 a 제곱에다가 높이가 아까 얼마였어? 3분의 루트 6a 이거였잖아. 그치? 맞아? 그럼 여기 루트 3, 루트 3 약분되면서 여기 루트 2만 남아요. 그러면 얘랑 요거 3이랑 없어지면서 3, 4, 12분의 루트 2 a의 세제곱 이렇게 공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중3 때 여기까지는 배웠어요. 피타고라스, 입체도형 피타고라스에서 요거까지는 배웠어. 그래서 요걸 활용해 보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봐봐. 지금 우리 이 그림을 마저 활용해 보자. 지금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이랑 지금 서로 똑같다라고 했는데 요거 만약에 내가 세타라고 하면 여기 지금 세타 맞냐 안 맞냐? 이렇게. 세타 맞죠? 맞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A, H, B를 지금 이 그림처럼 내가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돼버려요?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 맞지? 그치? 맞아? 근데 그 직각삼각형에서 요게 세타야. 요 길이 얼마라고요? 1. 그치? 요거 얼마야? 야, 이게 1이면 요것도 얘가 1이니까 3분의 루트 3이지. 맞아? 이게 3분의 루트 3. 그럼 여기 얼마였어? 3분의 루트 6이었어. 그치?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하고 얘하고는 사인이고 얘하고 얘하고는 코사인 관계니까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돼요? 코사인 세타가 1분의 3분의 루트 6 해서 3분의 루트 6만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그러니까 이 각에 대한 뭐가? 코사인 값이 3분의 루트 6인 거예요. 어? 잘 참고 들어봐. 근데 여기를 왜 구했냐면 지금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지금 서로 똑같다 그랬잖아. 맞아? 얘들아 지금 그래. 됐고. 자, 그러면 봐봐. 요 AHQ라고 하는 이 삼각형이 지금 이런 그림이야. 수선의 발 꽂았어요. 여기 H가 있어요. 이거 Q가 있어요. 여기가 A야. 여기가 H야. 그러면 지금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이 QH 길이라는 건 Q에서부터 H까지 요 길이거든. 그럼 이 길이를 구하는데 여기 각이 지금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 나와 있지. 그 다음에 이 길이 얼마인지 알아요? 3분의 루트 6인지 알아요. 그치? 그러면 요거 구하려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얘만 있으면 괜찮은 거야. 그치? AQ 길이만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그 AQ 길이는 1에서부터 뭘 뺀 거야? QC를 뺀 거야. QC. 근데 그 QC는 뭐랑 똑같아? AP랑 똑같아. 그럼 이 AP만 구하면 되는데 또 봐라. 여기서 지금 수선의 발 내린 거 맞니 안 맞니? 맞죠? 그러면 이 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인데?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이 AP 길이는 아까 우리 얘가 얼마였다고? 3분의 루트 6. 3분의 루트 6 곱하기 무슨 세타야 얘는? 코사인 세타인 거야. 그치?
맞아? 아, 그러면 요 AP의 길이가, AP 길이가 얼마라는 거? 3분의 루트 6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아까 우리 코사인 세타가 얼마였어? 3분의 루트 6이었던 거야. 그치? 이게 코사인 세타 지금 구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얼마냐? 9분의 6 하니까 이게 얼마? 3분의 2였던 거야. 3분의 2. 이해돼? 아, 그러면 이게 3분의 2면 여기 밑에도 3분의 2인 거고 요 AQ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알았어? 3분의 옳지 1이 된다라는 걸 이제 알아낸 거예요. 그치? 아, 됐다. 그치? 그래서 요거 x라고 이렇게 놔볼게요. 그러면 결국 풀어줄게. X의 제곱은 자, 코사인 법칙. 자, 요거 제곱하면 9분의 6, 3분의 2, 그다음 플러스 3분의 1 제곱하면 9분의 1, 그냥 써야 되겠다. 9분의 6, 9분의 6 더하기 9분의 1 마이너스 2배의 3분의 루트 6, 그다음 3분의 1, 그리고 뭐 코사인 세타 3분의 루트 6 이렇게. 그치? 되게 많네. 자, 얘들아 이거 얼마냐? 이거 루트 6, 루트 6, 6에다가 3 나누면 요거 남는 게 2가 되고 요거 3 하나 없어졌어. 그러면 9분의 7에다가 9분의 4를 빼면 얼마야? 9분의 3이죠. 3분의 1이에요. 그러면 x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루트 3. 그렇지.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3분의 루트 3. 응? 나왔으니까 이런 것 좀 기억해 놓으세요. 이런 거. 응? 이런 거. 자, 한 문제만 딱 하고 끝낼게요. 알겠지? 한 문제만. 다음 시간에 그래도 마무리 지으려면, 자, 29번. 자, 문제 읽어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P는 반지름의 길이가 2짜리인 원 위에 A를 출발하여 시계바늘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고 Q는 2루트 7을 만족시키면서 이렇게 연결됐다. 자, 요게 각이 크게 세타일 때 OQ 길이, OQ? 요 길이를, 아, 여기서 갔구나. 2루트 7. OQ 길이를 F세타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이 각이 벌어짐에 따라서 요 길이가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치? 그때 F세타라고 했을 때 F의 3분의 파이를 구해봐라. 그랬어.
3분의 파이를 구하라. 자, 그러면 얘들아, 지금 F세타라는 거는 지금 이 삼각형에서 지금 세타와 F세타의 관계 찾을 수 있죠? 무슨 법칙 쓰면 돼? 코사인 법칙 쓰면 되는 거지, 그치? 맞아? 여기 지금 세타고 세 변이 지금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되지. 그럼 해봐. 이게 마주보고 있는 게 지금 이거니까 얘 제곱하면 4, 7에 28은 이게 얼마야? 2의 제곱 4 더하기 F세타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2 곱하기 F세타의 코사인 뭐? 세타 이렇게 온 거야. 그치? 코사인 세타. 그럼 이런 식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원하는 게 지금 뭐예요? F에 3분의 파이를 구하랬으니까 요 세타 대신에 다 얼마를 넣어요? 3분의 파이를 다 집어넣어. 그치? 그럼 그때의 F 3분의 파이, 요게 F 3분의 파이, F 3분의 파이니까 요거를 그냥 뭐 t라고 한다면 얘는 뭐가 되고 t 제곱이 되고 얘는 얼마야? 코사인 3분의 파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러면 자, 정리해보자. T의 제곱에다가 자, 요거 2분의 1하고 2하고 약분되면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28 넘겨오면 마이너스 24가 돼서 이거 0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인수분해 되네. t 마이너스 6, t 플러스 4. 그래서 0 되고 t는 양수일 테니까 답은 얼마겠어? 6 되겠죠. 6. 그치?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목요일 날 이거 마무리 다 해야 되겠네. 그 숙제 준 거 화요일까지 좀 다 마무리 해가지고 와라. 그치? 확통이랑 더.